찍어주세요. 목마른 사슴이 우물을 찾습니다. 기호 사 번 운양동 주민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. 사랑합니다. 기호 사 번 박우식입니다. 김포를 확 바꾸겠습니다. 자동차에서 굵고 싱싱한 박우식이가 왔어요. 박우식이가 인천에 사이다가 뜨기 전에 박우식이가 왔습니다. 목마른 사슴이 우물을 찾듯이 우리는 김포시장을 바꿔야 됩니다. 누구로? 박우식으로. 기호 사 번 홈런 타자 사 번 사 번 박우식한테 투표해주세요. 여러분, 사랑하는 운양동 주민 여러분, 시민 여러분, 대통령도 도지사도 시장도 국회의원도.